아이고, 그 차주분 하시는 말씀이, 아이고 차가 갑자기 없어질 뻔하네.
났는데요.
요 세워놨는데 <laughs> 나오니 그렇게 돼 있더라고.
나오니까. 네, 깜짝 놀랐어요. 밥 먹고 나왔는데.
음.
어제는 그 사고 현장 갔을 때 저 차주분이 사고가 드라이브 상태에서 양내리 보니까 대대대대 대성캡틴 차가 이래 뒤꺾기 있으면 폐차를 시... 음. 아 뜨거. 좋은 아침입니다. 자, 어제는 다코다, 그래 다코다 알지야, 다코다 그 화물차 픽업트럭 그게 크다란 게 제보가 들어왔어요. 차가 없어졌다고. 그래가 또 동생하고 윤부장이 출동해붙다 아닙니까?
그래가 출동해가 현장을 딱 갔는데.
아이고, 그 차주분 하시는 말씀이 저녁을 먹고 마당에 나오이. 아이고 차가 갑자기 없어질 뻔하네. 오늘 영상은 차가 갑자기 없어졌는 다코다로 뵙겠습니다. 자, Let's go!
너무 어두운데.
야, 그것도 봐라. 이래 찍어야지. 잘 나오지?
어.
저수지에 물 있나?
저수지 비도 안 하고 물 있겠나?
오늘 다른 데는 비 많이 온다 하던데. 와, 그리고 울진에 오늘 불난데 그거 날랐대. 그럼 막 집도 타 보고 막 속어 다 죽겠더라, 씨. 일로 가야 되지?
어.
일로.
어, 저까지. 나도 안 온 지 오래됐다.
돌아가 저저 얘기하는 거야, 이거?
아, 저, 저 첫 번째 저거다. 바로 여기다, 바로 여기.
음. 현이가 유튜브 찍는다 얘기해래.
응. 저 다리로 넘어가지서 다행이다.
내릴까?
어.
자, 찍어도.
그 차 어쩌다 흘러버스야.
났는데요.
요 세워놨는데 <laughs> 나오니 그렇게 돼 있더라고.
나오니까. 네, 깜짝 놀랐어요. 밥 먹고 나왔는데.
음. 차 맨날 저게 대놓더만 철판 위에 이 차.
아, 보, 보셨어요, 한 번씩?
음, 출동 몇 번 왔는데 이 집에도 딴 차 출동 몇 번 왔잖아요.
와우.
우리 이거 유튜브 좀 하는데 차 건지는 거 영상 좀 찍을게요. 우리 건지는 거 영상 좀 찍거든. 영상 찍거든요.
우리가 필요한가 이가.
어둡노? 차가 잘 생긴 거 아니야?
혹시나 앞에 이 내려 약간 경사져가지고 절대 쑥 땡겨 내려가 때려봐가 잡아주려고 잡아주려고.
됐어요. 봐봐, 앞에 걸어줄게요. 이 기아 안 해놨어요? Nope. 어, 그게 그 있느라 보지 뭐.
저도 모르겠습니다. 제 차가 아니라 가지고 오늘 제가 탔는데 또 실수했어요.
누 차인데요?
내 아저씨가 탔어요. 내가 오늘 바꿔 탔어요.
관심 좀 가지도.
천천히 말아요.
오케이.
아, 나, 나 잡고 있어야지. 우리 못 잡고 있어야지. 어, 걱정하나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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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야 계속. 천천, 천천, 천천! 천천, 천천! 아, 쏴, 쏴, 쏴! 쏴!
아이씨.
참 일 잘한다, 그자?
이씨, 지랄이네, 이거. 흘러푸잖아. 어이.
깨지노.
그냥 깨졌다. 앞으로 깨. 참 앞으로 한번 쭉 당겨보지요. 차는 한 개도 안 다쳤네요.
차가 여 세워놔둔 게 집사람이.
재수다.
이거 이거 저 혼자 널 좀 차가 우리가 핸들을 여기 돌리나봐 말아놨는데.
어, 저렇게 했으면 난리 났나? 그 안 상해? 차 한 번, 한 번씩 돌아보이소.
응. 야, 전선이 낮아가지고, 이거. 일자로 가, 일자로. 왼쪽으로.
손발이 딱딱 맞네, 문디 자식들.
이 동네는 총구석의 전원주택 단지입니다. 전신의 전원주택을 지어가 살고 있네요, 이 동네는.
자, 멘트 한번 하이소. 구난 끝났습니다.
어디?
정부장님, 구난 끝났습니다.
예?
수고했습니다.
예, 고생하십니다. 낮에는 좀 그러지, 밤에는.
요즘 밤에 일도 없는데 간만에 이왔는데 드라이브 낳는 바람에 굴러 떨어지는 바람에 봉사 왔습니다.
예, 아이고. 아유, 전원주택단지.
현장을 딱 가보이 다코다 거기 마당에서 뒤로 쫄떡 내려가 뿐네. 그래가 마 집 입구에 커다란 도랑이 있는데 차가 빳빳하게 일자로 섞었어요. 일단은 마 우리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. 큰 차를 딱 대가 뒤에다가 낚시고리 연결해가 바닥 들어가 그래 꺼내부십니다. 아이고 마 역시 동생들 일 잘한다니까요. 깔끔하게 차주분도 깜짝 놀라시네. 전에 이런 구경을 할 수가 없어요. 또 마 하필이면 또 내 차가 빠지가 하는 그런 구경이 돼붙는 기라요. 자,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동차는 서고 내릴 때, 차는 항상 타고 내리실 때 파킹 잘 하셔야 됩니다. 파킹. 그리고 파킹 하실 때 오토 차량 P 위치에다가 정확하게 갖다 밀었는지 잘 좀 보고 내리이소. 어제는 야 그 사고 현장 갔을 때 저 차주분이 사고가가 드라이브 상태에서 양내리 뿌니까, 그리고 사이드도 안 땡기 놓으니까 이 세상에 도로가 아주 평평한 데가 어디 있습니까? 그러니 글로 쉐리 내리가가 도랑에 흐르고 어? 담벼락에 쳐박고 그런 일이 허당기라. 예. 어쨌기나 간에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내 차 내가 타고 내릴 때 그 차 파킹이나 그리고 막 기아 주차 브레이크 잘 좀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래야지 생각지 않는 안전사고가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시청했으면 나가실 때 막 관심있게 즐겁게 재미나게 유익하게 정보를 습득했는 만큼 좋아요 꾹 누르고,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좀 하고 보이소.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. 대성캡틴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에 웃고 옵니다. 오늘은 이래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전운전 하이소. 빠이빠이. 아, 오늘 비 오네. 비 오는 날은 찌짐 쿠브가 삼겹살하고 막 먹방을 한번 때리고 해야 되는데 요즘은 기사가 없어가 이거 뭐 처먹고 놀지도 못하겠다. 에이씨.